이 보니까 이제 6명의 학생이 유원지에 놀러 갔다 그랬잖아? 그럼 보통 사람을 얘기할 때는 이게 다 순서가 구별되거든, 사람은. 이렇게 생각해주고. 자, 6대 이상의 놀이기구가 있다라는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그럼 놀이기구는 어떻게 생겼냐면 똑같이 생겼다고 거기 얘기가 나와 있거든. 놀이기구가 6대 이상이다. 6대를 넘어가는 거지. 되게 많이 있어. 그리고 최대 정원은 4사람이니까 4사람이 탈 수 있는 좌석이 있는 그런 놀이기구 같구나. 아이고, 아까 알았으면 좋았을걸. 그래서 놀이기구가 이렇게 6대가 넘게 막 있대요. 근데 이게 똑같이 생긴 놀이기구라서 그게 이제 무슨 상징적인 의미가 있냐면, 맞지? 똑같이 생긴이라고 써있니?
같은 모양.
같은 모양, 다 그렇죠. 그럼 이건 이제 어떤 의미가 있냐면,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이 1, 2, 3, 4, 5, 6 놀이기구에 각각 혹시나 탔다고 치면 2번 놀이기구에 탔던 사람이 마음이 바뀌어서 이쪽으로 옮겨 타고 여기 탔던 사람이 마음이 바뀌어서 저쪽으로 이제 옮겨 탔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 이렇게. 그러면 뭐가 달라졌니?
잠깐만요. 어, 안 달라진 것 같은데.
이게 하나도 안 달라졌다고 생각해야 된다.
네.
그러니까 이거를, 이 마음을 느끼는 게 이 문제에서 제일 어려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 기분, 이 마음을 느껴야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하고, 그래서 이제 그럼 뭐가 다른 거니? 지금 내가 그린 이 그림이랑 완전히, 이 그림이랑 완전히 다른 상황이라 뭘까?
두 명이서 하나 타고.
약간 그런 거죠. 이렇게 타버리고 3, 4, 5, 6 이렇게 되면 또 완전 다른 케이스지. 1, 2가 같이 탄 거랑 1, 3이 같이 탄 건 또 다른 걸까?
음, 다른 거죠.
그건 다른 거예요.
네.
1, 3이랑 1, 2랑 같이 탄 것은 서로 다르답니다. 이런 생각들을 이제 해 나가는 거거든. 그래서 두 명 타고 하나, 그러니까 한 명씩 타는 경우가 있고. 지금 느낌 왔어? 내가 뭘 좀 이 느낌이 좀 오게 하려고 노력 중이거든.
음,
6개의 놀이기구에 한 명씩 이렇게 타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두 명, 한 명, 한 명 타는 방법이 있는데 이 두 명도 1, 2냐 1, 3이냐에 따라 다 좀 다르잖아.
다,
그지?
두 명, 한 명, 한 명, 한 명은 몇 가지 경우가 있는 걸까요? <coughs> 1, 뭐 두 명 오는 게 별로 없잖아. 1, 2, 1, 3, 1, 4, 1, 5. 뭐 그렇게 되니까 C, 6, 2.
1, 6,
요것만 따지면 나머지는 한 명씩이니까 요건 한 가지가 존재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둘, 하나, 하나, 하나 말고 또 있나? 더해서 여섯이 되는 게
3,
이거였나요? 참.
하나에 세 명 탈 수도 있잖아요.
참. 맞아. 그런 거 생각하는 거야. 세 명이 타버리면 나머지는 한 사람씩 타도 되지, 그지? 그 여섯 개 중에서 세 개 고르면 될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거 말고 또 있나요?
네.
<laughs> 아, 뭐 이쪽은 이제 다 섭렵했네. 너가 아주 그냥 꽉 잡았어. 됐어. 그 다음에 다른 거 2, 2, 1, 1 이것도 되나? 뭐 이런 거 생각하는 거야. 그럼 두 명씩 두 명씩 짝을 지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C 6, 2, 나머지 4, 2 하나씩은 뭐 그냥 됐고, 이렇게 해서 이 경우만 찾으면 이 문제는 다 풀리는 거야. 이런 경우만. 근데 이 경우가 그렇게 많지도 않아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손으로 헤아려도 다 헤아릴 수 있는 만큼 이런 정도밖에 안 나와. 그래서 저거를 생각해 달라 놓지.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 1, 2, 3, 4, 5, 6 이렇게 될 수도 있고, 1, 2, 3, 4, 2, 1, 2, 3, 셋, 1, 2, 넷, 1, 5 이렇게 되는 것도 괜찮고, 일단 이것도 <clears throat> 여기 넷이 되는 거 있잖아. 더해서 4가 되는 거를 종류별로 해보면 뭐 1, 3, 2가 있고 더해서 4가 되는 거, 2, 2가 있고 또 있나? 없잖아. 요렇게 이제 요렇게만 좀 찾아주면 될 것 같아. 이쪽에서는 더해서 3이 되는 거, 1, 1, 1 말고 1, 2 뭐 이런 게 있겠지, 그지? 요거 말고는 사실 없지만 요거는 2, 4 이렇게 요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이 정도 생각하면 좀 다 된 것 같거든? <clears throat> 다른 것도 생각할 거 있나 한번 봐봐봐. 근데 이제 내가 하는 방법은 더해서 4가 되는 걸 다 나열하고, 더해서 3이 되는 걸 나열하고, 더해서 2가 되는 걸 또 더 나열할 수 있는 대로 나열하면 찾기가 되게 편하다는 그런 입장이야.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C6에 1, 그 다음에 5C에 3, 그리고 2C에 2가 되고요. 이렇게 되면 6C2, 4C2, 2C2가 되고요.
6에 2, 4, 2,
이렇게 되면은 6C1, 5C2,
6, 1, 5, 3, I, 3, 3.
3C, 3이다. 이렇게. 요거는 6C2, 4C4.
그리고 이거는 6C1, 5C, 5 이런 것만 하면 되는 거거든.
6, 1, 5.
계산한 게 이렇게 어렵질 않아. 실제로 6이고 이게 10이고, 그러니까 6 곱하기 10인 60. 요거는 이제 6, 5에 둘 하나니까 15, 6, 그래서 15 곱하기 6이에요. 그래서 90.
그건 안 해요?
어느 거, 어느 거?
Factorial.
Factorial이라는 게 뭐지?
2, 200, 200분의 1.
뭐 이렇게 하는 거, 이런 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응.
그 다음에 이거 2, 2 똑같으니까 factorial 분의 1 안 해줘요?
어. 아, 너가 생각하는 거, 그거. 그러니까 여기 똑같은 인원의 팀이 있으니까, 그거 해주는 게 맞을 것 같아.
예. 예. 네.
요건 없으니까 됐고요. 없으니까 됐고요. 자, 내가 계산하는 게 좀 이렇게 이제 된다면 6 곱하기 10 해서 60, 15 곱하기 1 해서 15. 그러니까 요거 더하는 거 정도라서 별로 크게 부담은 없어야 정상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도 마찬가지.
음.
딱 이 정도거든. 근데 먼저 이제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라는 어떤 감정을 좀 갖기 위해서 필요한 게 이거죠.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좀 봐야 사람이 무슨 생각이 나는 거지. 처음부터 그런 거 아니거든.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를 평소에 자주 그냥 연습해 두는 거야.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 약간 이런 느낌. 알겠니? 그런 느낌. 네. 혹시 뭐 주변에 다른 궁금한 건 없었는지 한번 봐주고. 그때는 이제 내가 좀 추천하는 거는 그냥 그림을 조금만 그려보는 거야.
그거를 여섯 개씩 저번 시간에 이거 선생님이랑 잠깐 말하고 지나갔었는데 30개를 해서 4개에다가 6개 이상이니까 6개를 미리 넣어놓는다 했었잖아요.
네. 아, 그랬나?
아닌가?
어.
그랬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기억이 미안, 내가 기억이 전혀.
<laughs> 귤이 30개고 접시가 이렇게 있는데 모양이 똑같아서 구별이 안 되는.
네 개인데 각 접시에 적어도 여섯 개라 그래서 미리 여섯 개씩 넣어놓고 그 다음에 남은 거를 네 개에다 나누는 걸로 하자고 그랬었잖아요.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네, 좋은 아이디어예요. 접시에 6개씩 놓고 이제 6, 4, 4, 6, 24, 6개, 6개.
여섯 개가 남아요.
그럼 여기 들어간 그 이제 귤이 6개가 되면은 되겠구나. 더해서 6개. 오케이. 근데 이거 중복 조합으로 보면 안 되는 게 중복 조합은 여기가 이렇게 서로 달라. 이름이 서로 다른 접시에 들어가는 게 6개였어. 근데 이건 똑같은 접시이기 때문에 중복 조합과는 달라요. 그래서 중복 조합처럼 계산하면 안 돼요.
음,
중복 조합과는 달라라고 강조하겠습니다. 뭔가 4개의 접시에 있는 게 더해서 얼마다?
6,
6개가 되는 건데 중복 조합은 이런 건데 여기는 그게 아니라 똑같이 생긴 요 칸 있지, 그지? 예, 이렇게 들어간 걸 다 더한 게 6개라서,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0006이랑 0060은 달라서 개수를 이렇게 세야 되거든?
네,
개수를. 근데 여기서는 0006이나 0060이나 다 똑같은 거야, 지금.
똑같이.
어차피 접시 위에 뭐 약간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이걸 하나로 처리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중복 조합과는 좀 다른 느낌이어야 하는 거죠.
음,
그럼 이거를 조를 이렇게 4개가 있지만 이거 조의 순서를 서로 따지지 않는다라는, 아, 그치. 그렇지 않나? 순서는 따질 필요가 없다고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 라고 생각한다면 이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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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할입니다.
음, 아,
조만 나누면 되죠. 의 개념입니다.
음,
라고 생각해도 괜찮겠니?
네,
조만 나누면 되지 뭐. 뭐 순서를 뭘 생각해. 약간 그런 느낌이면 예, 이쪽으로 와서요. 다 따져야지 뭐. 1, 1, 1, 3 더해서 3이 되는, 더해서 4가 되는 거는 1, 1, 2, 2 여기까지 다 된 것 같은데.
3, 2, 2,
그럼 하나 이제 1, 1은 시작 다 했으니까 1, 2로 시작하면 2, 2 해도 되나?
2, 안, 에, 에,
이렇게 되면 위에랑 겹치지, 그지? 1, 1, 3 되나? 아, 1, 4 되나?
1, 아, 저 겹친, 아니, 아,
0이 들어가도 되지 않나?
0이 하나 있는 상태에서. 여기까지는 0이 없었어. 0이 하나 있는 상태에서 이제 더해서 6이 되는 거. 1, 1, 4. 더해서 5가 되는 거 다 찾으세요. 1, 2, 3, 1 없잖아.
2, 3,
그 다음에 2, 2, 2도 괜찮죠?
네.
그죠? 그러니까 1로 시작하는 거 다 해봤으니까 이제 2로 시작하는 거 가지고 생각해봤더니 요거밖에 없는 것 같아. 이제 0이 두 개인 걸로 옮아가서 1, 5, 2, 4, 3, 3 이렇게 된다거나.
3, 3,
괜찮음? 또 뭐.
없, 없,
0 3개 들어간 걸로 할까 이제?
6, 없어요.
이거밖에 없어. 그럼 다 된 거야. 그래서 이거를 하나씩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 원래 그닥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는다. 겁내지 말고, 응? 질리지 말고, 예, 천천히 계산을 좀 해주세요. 뭐 이런 얘기, 이런 얘기. 근데 귤도 다 똑같은 거 아니야?
네, 네,
예? 내가 지금 뭘 기다렸냐면 근데 귤도 다 똑같잖아. 귤이.
네,
이 상자에 들어가는 접시 위에 올라간 귤이 다 똑같잖아.
네,
근데 굳이 분할해야 돼? 그러니까 사람이었으면 1, 2, 3 세 사람이 여기 가고 4, 5, 6이 여기 가는 거랑 다른 거잖아.
네, 네.
1, 2, 5 근데 귤은 다 똑같잖아.
똑같아요, 귤은.
그러니까 내가 조를 그냥 안 해도 되는 거지.
안 해요.
사실은 너가 답을 앞에 두고 있는 거야.
네.
1, 2, 3, 4, 5, 6, 7, 8, 9, 9개, 9개. 이렇게. 끝.
음.
그래서 일단 용기를 내서 이렇게 좀 한번 해본 겁니다. 그래서 분할 분배에 대해서는 먼저 읽으면서 이렇게 좀 천천히 개념을 잡아가는 것이 대단히 중요해요.